국민의힘의 청년 정치인 옥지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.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지금 현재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이민청이 꼭 필요하다는 입장인데 이 옥지원 씨는 저출산을 외국인으로 대체한다는 인식으로 이민청을 신설하는 것은 국민의힘의 자살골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저 옥지원은 저출산을 외국인으로 대체한다는 인식에 기반한 이민청 졸속 추진과 다문화 정책에 반대합니다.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이민청 신설은 국민의힘의 자살골, 국가적으로는 한국인 소멸의 트리거가 될 것입니다. 자국민 일자리 수탈, 사회적 혼란을 야기할 것입니다. 우리나라는 북한이라는 적대 국가가 바로 인접한 특수 상황인 만큼 이민 정책을 느슨하게 한다면 외교 안보적 위험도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성 정치인들께서는 샛길로 빠져나가려 하지 말고 청년들을 위한다면 지금 당장 저출산과 일자리를 논해야 합니다. 다문화 정책 철폐, 이민청 졸속 추진 반대, 저출산 극복, 청년 일자리 증대, 대한민국의 희망을 보여드리는 옥지원이 되겠습니다. 이 정치인이 좀 커가는 것을 희망하신다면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회원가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